이 방법의 핵심은 노끈의 길이를 미리 재지 않아도 되는 방법이고, 노끈의 길이를 유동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이고, 노끈이 둥글게 계속 구부러질 때 좋은 방법이고, 책 한 권으로 미리 고정을 시키는 방법이다. 노끈이 계속 구부러진다. 그래서 마른 책을 노끈으로 묶을 때 힘들다. 그러면 책 한 권으로 미리 고정시키면 된다. 돌린다. 돌리고 책 밑으로 끼워 넣으면 된다. 이런 모양이 나왔으면은 많은 책을 올리면 된다. 이때 노끈을 왼쪽에서 당길 수 있고, 이 오른쪽에서 당길 수 있고, 위쪽에서 당길 수 있다. 지금은 노끈의 전체 길이를 늘리기 위해서 윗끈을 당겨야 된다. 만약에 이때 왼쪽 길이가 짧으면은 왼쪽을 더 당기면 되고, 오른쪽 길이가 짧으면은 오른쪽 당기면 된다. 서로 이렇게 얽히는데 그냥 상황에 맞게 계속 하면 된다. 이럴 때도 약간 크기가 잘 안 맞기 때문에 왼쪽을 당기면 된다. 나머지 그 이유는 일반적인 방법으로 노끈을 묶으면 된다. 이러면 노끈을 미리 재지 않아도, 노끈의 길이를 미리 재지 않아도 묶을 수 있는 방법이다.
끝.